1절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떠나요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리. 일어나 너 걸어라 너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서 남의 사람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리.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고난당하신 날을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고 주의 존전에 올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하셨던 우리 주님, 주의 백성들 코로나19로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또 직장으로 학교로 모든 부분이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아버지 하나님 넉넉히 이겨나가는 저희 모든 성수제일교회 성도들 삼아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적으로도 코로나19로 아버지 하나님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대통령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사분의열되어 있는 백성들을 하나로 묶게 하시고 이정자들도 나라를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권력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군사 모든 부분이 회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되 아버지 하나님 예배가 회복이 되게 하시고 교회마다 아버지 하나님 모이기를 힘쓰며 성도들도 신앙에 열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 북한 공산당은 망하게 하시고 북한 동포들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자유를 허락하여 주소서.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아버지 하나님 자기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죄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보혈피로 다 씻게 하시고 이 시간도 소원하며 간구하는 크고 작은 기도의 제목마다 하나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걸어라 내가 샘을 걸으리, 일어나 너 걸어라 내 힘을 더부리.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62장 6절부터 9절까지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62장 6절부터 9절까지 우리 함께 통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종일 저야에 잠잠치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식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너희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으로 마시지 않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쉬지 못하시게 하라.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아주 위트 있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모든 부르짖음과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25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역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권념하셨더라. 하나님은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그 부르짖음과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그들의 어렵고 힘든 형편에 하나님은 능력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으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생활 가운데 아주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데 그만 우리가 편안하게 되면은 기도하는 것을 잊어버리게 돼요. 또 그만 신앙이 나태해지기가 쉽게 되는 것이에요. 이 코로나19가 우리를 어렵게 하지만은 그러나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번 더 기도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훌륭한 기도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놀랍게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기도의 응답을 받았는데, 그런데 이러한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들을 보면 한결같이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다니엘 같은 사람입니다. 에스더 같은 사람입니다. 그들은 육신의 힘과 의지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개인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처음에는 작정하고 기도했지만 그 다음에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민족의 파수꾼이 되었어요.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에도 보니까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종일 종야로 잠잠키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clears throat> 마치 파수꾼이 그 파수를 서는 시간에는 낮이든지 밤이든지 쉬지 않고 잠자지 않고 나태하지 않고 혹시 적군이 쳐들어오는가 살펴보면서 이제 그 파수를 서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파수꾼처럼 쉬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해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도가 부르짖고 간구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그 간구를 이제 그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기 위해서 하나님도 쉬지 않고 밤에 기도하면 밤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간구에 역사하시고, 낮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낮에 들으시고 그 간구에 역사하시며, 새벽에 기도하면 새벽에 들으시고 새벽에 역사하시며, 깊은 밤에 심야에 철야하며 기도하면 하나님도 철야하며 이제 그 모든 간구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있는 말씀에 보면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일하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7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를 좀 쉬지 못하게 너희가 좀 기도를 많이 해서 그 기도에 응답하기 위해서 내가 쉴 틈이 없게 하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은 저 외국 나라의 포로로 붙잡혀가서 노예와 같은 삶을 삽니다. 하루 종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수고하고 또 이제 편안한 그러한 잠도 자지 못하고 또 나가서 일을 하고, 그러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저들에게 파수꾼으로 이제 보냄같이 보내시며 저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쉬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파수꾼의 심정으로 기도하게 하시며 또 하나님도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선한 역사 베풀기를 원하신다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서 33장 2절부터 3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쉬는 것을 원치 않아요. 사람은 쉬고 편안하기를 원하지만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일하는 것을 좋아하세요. 마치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을 이제 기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수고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영상으로 이제 금요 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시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간구를 듣기를 좋아하시고 여러분의 간구에 응답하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위대한 사람들은 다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게 한 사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약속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 하늘에 있는 별들을 보며 기도합니다. 모래사장에 있는 수많은 모래를 보며 하나님 아버지 모래알처럼 내 후손을 많게 하여 주옵소서. 저 하늘에 있는 별처럼 내 자손을 셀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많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모세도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다윗도 고난 가운데 부르짖고 간구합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워싱턴도 의자 다리가 닳을 정도로 기도하고, 링컨은 전쟁 중에서 기도했으며, 조지 물러는 고아의 아버지로서 모든 고아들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여 고아의 아버지일 뿐만 아니라 이제 기도의 사람 조지 물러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성도들이 기도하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지키시는 하나님.
지키시는 하나님.
시편 121편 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지킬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파수꾼의 심정을 갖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사야서 56장 10절에 보면 그 파수꾼들은 소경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라 능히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요 누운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이 잠을 자면 어떡합니까? 파수를 볼 때에는 깊은 밤 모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단잠에 이제 취해서도 파수꾼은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로 파수꾼의 이제 사명을 감당할 것을 말씀해 줘요. 파수꾼은 저 적군이 성으로 가까이 오는가를 잘 보고 있다가 나팔을 불어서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적군이 오고 있는 것을 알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파수꾼이 소경이요 보지 못하니 어떻게 적군을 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까? 다 무지하여 벙어리 개라, 짖지 못하는 개가 되어. 그러니 어떻게 이제 집을 지킬 수가 있겠느냐.
다 꿈꾸는 자여 누운 자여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6장 17절에 보니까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리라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노라. 주 앞에 나오신 여러 성도님들이여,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이여, 하나님 앞에 파수꾼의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의 신앙을 위하여, 또 여러분의 가정을 위하여, 목장과 기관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남북 통일을 위하여, 세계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허락해 주셨으니 우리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로 쉬지 못하게 하라. 할렐루야. 파수꾼의 사명은 졸지 않고 적군이 오는 것을 보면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기도의 사명은 깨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라. 너희는 쉬지 말며 그러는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걸 쉬지 말며, 그래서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시간도 이 말씀을 붙잡고 여호와로 쉬지 못하게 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남북 통일을 위해서, 또 여러분 가정과 가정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여러분의 신앙의 제목을 놓고 부르짖고 간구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좋은 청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너희는 파수꾼으로 이제 나가서 쉬지 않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너희는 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듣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기를 원하시는데 저희는 마치 무지한 파수꾼처럼, 소경 파수꾼처럼 마치 벙어리가 되어 짖지 못하며 꿈꾸는 자여 누운 자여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가 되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시간도 하나님 저들의 부르짖음과 간구를 들으시고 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의 예배가 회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벙어리개 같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께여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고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귀한 역사를 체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건만 저희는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고 간구하지 아니하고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서 한탄하며 낙심하고 좌절하는 불신앙의 자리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저들의 가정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자녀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사업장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연약한 육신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사업장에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이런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해결하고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들 삼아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께서 행하시는 귀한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연약한 심령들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딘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능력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희에게 가정의 파수꾼으로, 목장의 파수꾼으로, 기관의 파수꾼으로, 이 나라와 민족의 파수꾼으로, 교회의 파수꾼으로 저들을 세워주셨건만 저희는 잠자기를 좋아하고 꿈꾸기를 좋아하고 아버지 하나님 누워있기를 좋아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들이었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고 깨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게 이제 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저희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파수꾼의 소리로다. 그들의 소리를 일제히 노래하며 하나님께서 시온으로 돌아온 그들을 보게 하신 같이 하나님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내재 교통역사하심이.